네, 안녕하세요. 샷스파입니다. 오늘은 기아 EV9 요거 모카에서 뽑은 차거든요. 모카에서 할인을 엄청나게 많이 받아서 출고한 그 자동차, 네, 거의 1,000만원이 넘게 할인된 자동차인데, 이 할인된 자동차 과연 어떤 느낌이고, 1,000만원에 할인했을 때 가성비는 어떤 느낌이고, 또 1,000만원에 할인되지 않았을 때는 어떤 느낌일지, 그런 것도 한번 가격 대비 성능 만족도를 비교해보면서 시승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EV9을 시승하고 있는데요. EV9 일단 가장 먼저 주행거리가 좀 인상적입니다. 이 추운 겨울 지금 외기온도가 영하 3도이고요. 히터는 21도에 오토를 맞춰놓은 상태고요. 그 다음에 현재 배터리는 51% 남아있는데 주행 가능한 거리는 205km. 큰 배터리가 들어갔기 때문에 이런 주행거리를 내줄 수 있는 것 같은데, 사실 이 정도라면 겨울에도 당연히 스트레스가 없을 만한 숫자이고요. 여름이 된다면 500km 정도는 쉽게 가지 않을까 싶은 정도의 주행 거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꽤 거대한 자동차가 지금 꽤 사뿐사뿐하게 움직이고 있거든요. 이 저속도로에서 주행할 때 이런 불쾌감 없는 느낌, 전기자동차 타는구나 라고 새삼 느껴지는 이런 매끄러운 주행 품질들이 굉장히 기분이 좋게 느껴집니다. 물론 이 차량이 E-GMP 차량이고, E-GMP 차량의 특징 자체가 폭이 좀 넓다는 거잖아요. 그리고 거기다가 이 차량은 또 대형 SUV다 보니까 길이도 길고 높이도 높고 조금은 이런 곳에서 운전하기가 좀 부담스러운 면이 있습니다. 와, 이렇게 큰 SUV가 사뿐사뿐 이렇게 움직이니까 이런 건 또 색다른 느낌으로 느껴지기도 하네요. 그리고 실내 소재도 생각한 것만큼 나쁘지 않아요. 물론 뭐 스웨이드가 들어갔다든지 이런 고급스러운 실내 소재는 아니지만 그래도 어디를 만져보나 좀 푹신푹신하긴 합니다. 앞쪽 sunshade 좀 딱딱하고 앞쪽 sunshade가 수동이라는 점은 좀 아쉽게 느껴지지만, 그래도 이렇게 뒤쪽 sunshade 버튼을 누르면 뒤쪽은 또 자동으로 끝까지 열려요. 1열이 전동이 아닌 건 좀 아쉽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2열, 3열을 위한 글라스 루프도 굉장히 넓고, 그리고 또 전동으로 열려서 이런 부분으로 만족도가 좀 있을 것 같은데, 가장 좀 어떻게 보면 가장 운전자랑 가까이 있는 부분이 1열 sunshade가 자동이 아닌 점, 이 차량이 8천만 원이라는 걸 감안해 봤을 때는 조금은 아쉬운 선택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지금 강남 시내도로를 주행하고 있는데요. 강남 시내도로를 일반적인 내연기관 자동차로 달리면 굉장히 좀 짜증나는 상황들이 있죠. 나는 가야 되는데 변속기가 빨리빨리 반응 안 해줘서 내 차가 더 느리게 간다든지 뭐 이런 상황들이 꼭 있기 마련인데, 사실 전기 powertrain 타면 그런 부분들이 전부 해결이 됩니다. 오! 오! 지금 스포츠 모드도 아니었어요. 에코 모드였는데, 오, 발진 성능이 생각보다 굉장히 뛰어난데요. 이게 사실 싱글 모터예요. 사륜구동 모터도 아니고 지금 204마력을 내고 있는 싱글 모터를 뒷바퀴만 탑재한 자동차인데, 그럼에도 이렇게 시내도로를 주행하기에 전혀 무리가 없습니다. 심지어 지금 에코 모드거든요. 오히려 출력이 좀 차고 넘치는 모습을 보여주네요.
이 정도 출력이라면 충분히 탈만하지. 이 무거운 차체를 이끌기에 절대 부족하지 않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지금 굉장히 쭉쭉 뻗어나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가장 큰 문제로 보이는 점은 이 덩치에 비해서 모터가 좀 약하다 보니까 가속할 땐 문제가 안 되는데, 왜냐하면 가속할 때 전기차는 어떤 출력이 부족함으로 받는 스트레스가 내연기관차에 비해서 훨씬 적잖아요. 그래서 이런 큰 차체를 204마력을 가지고 움직이기에 크게 힘들지 않은데, 가장 부족한 점이라고 한다면 요 paddle shift를 끝까지 당겼을 때 혹은 I 페달을 사용했을 때 회생제동량이 좀 부족하다 정도가 저는 조금 단점이라고 느껴집니다. 아까 전에도 I 페달을 당겨서 제동했는데 일반적으로 사륜구동 모터가 달린 작은 E-GMP 차량들 아이오닉 5나 EV6를 타보면 이런 느낌이 아니었어요. 회생제동이 정말 강력하게 걸려서 몸을 이렇게 앞으로 살짝 끌어당길 정도의 회생제동 양이라고 충분히 느껴졌는데 이 EV9은 그렇진 않습니다. 회생제동이 싱글 모터만 있다 보니까 조금은 부족한 느낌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 자동차에는 에르고 모션 시트가 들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켜면, 버튼을 누르면 마사지 시트를 선택할 수 있는데 한번 전신을 이용해서 마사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요 헤드레스트가 지금 메쉬 타입으로 되어 있거든요. 메쉬 타입으로 되어 있어서 좀 조금 이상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흔히 앉는 사무용 의자랑 딱 똑같은 느낌이 나네요. 이렇게 딱 머리를 기대고 운전하기에 굉장히 편안한 느낌입니다. 에르고 모션 시트는 사실 뭐 굳이 선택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이 자동차는 재고차기 때문에 선택이 되어서 나온 옵션이긴 하지만 이 느낌 자체는 약한 마사지 시트 같은 느낌이 납니다. 그러니까 정말 운전하다가 배기지 않기 위해서 정말 조금씩만 움직여주는 그런 느낌이지, 이게 잠을 깨는데 도움이 될 수도 있겠죠. 근데 막 엄청난 도움을 준다거나 허리가 아픈데 요걸 차가 좀 눌러줌으로써 좀 시원해진다던가 이런 느낌은 아닌 것 같고, 그냥 허리 디스크를 예방하기 위해서 운전하다 보면 오랜 시간 자세가 한 자세로 고정되잖아요. 그런 걸 좀 예방해주기 위한 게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지금 약간 꾹 눌러주는 방식이긴 한데 꾹 눌러주는 강도가 너무 약하고 또 텀이 너무 길어서 이게 마사지가 작동된다고 쉽사리 느끼긴 좀 어려운 그런 시트인 것 같습니다. 이 자동차도 은근 높긴 높네요. 은근 높아서 버스 기사분들과 어느 정도 눈높이가 맞네요. <laughs> 이 차도 확실히 높긴 높은 자동차임이 분명히 보입니다. 지금 길이 너무 막혀서 저도 제대로 테스트해보고 싶은데 제대로 테스트해볼 수가 없어요. 네, 지금은 일단 급속 충전기로 목적지를 찍은 상태인데요. 지금 급속 충전기로 목적지를 찍으니까 자동으로 자동차가 preconditioning을 준비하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제가 가장 궁금했던 게 이 자동차의 충전 속도가 웬만큼 나오지 않으면, 이 자동차 배터리 양이 100kWh잖아요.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충전 속도가 웬만큼 나오지 않는다면 조금은 이 자동차를 실질적으로 고속도로나 이런 데서 운용하기에 좀 힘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왜냐하면 고속도로를 간다면 이 자동차 배터리가 아무리 크더라도 급속 충전은 한 번에 해야 될 테니까요. 그래서 지금 그 충전 속도를 테스트해보기 위해서 200kW급 충전기로 목적지를 찍어왔습니다. 네, 지금 충전을 시작했는데 <laughs> 저 와이어 때문에 충전기 꽂기가 너무 힘드네요. 여기서 후진으로 주차할 걸 그랬나? 네, 지금 일단 충전기를 꽂았고요.
Preconditioning을 한 상태에서 49% 여기서 한번 충전 속도를 테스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하주차장이라서 뭐 그렇게 충전 속도에 영향을 받는 것도 아닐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여기 충전기는 약 200kW로 충전이 되는 충전기인데 지금 충전기를 꽂자마자 72kW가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충전하는 동안 잠깐 외관을 살펴보면요. 사실 이게 외관 어디에 하자가 있어서 받은 차라고 했는데 제가 그걸 지금 자세히 모르는 상태로 그냥 차를 받아왔거든요. 저는 이런 코스메틱 이슈라 그러죠. 이런 거에 그렇게 세세하게 신경 쓰는 편이 아니라서 그런지 저는 그냥 잘 모르겠습니다. 솔직히. 그냥 외관을 보면 그냥 양품처럼 보여요. 이런 자동차를 1,000만원 넘게 할인을 받고 사셨다니 신기하네요. 어디가 문제 있는지 모르겠는데 이 자동차가 1,000만원 넘게 할인하는 자동차라니. 네, 내비게이션에서 200kW 충전기이기도 하고 이게 또 양팔형 충전기인지 몰랐는데 지금 옆에 자동차가 하나 들어왔어요. 그래서 충전 속도가 지금 좀 떨어졌습니다. 아까 72, 73까지 나오던 게 45까지 떨어져서 80%까지 충전하는데 53%임에도 불구하고 38분이 걸립니다. 확실히 배터리가 큰 게 들어가긴 하니까 초고속 충전기가 좀 더 필요한 것 같긴 해요. 100kW 충전기라도 45kW 충전 속도 안 나오는 건 허다하거든요. 그런 상황에서 지금 차에서 38분을 허비해야 된다는 거는 좀 너무 아깝게 느껴집니다. 이게 또 배터리가 또 더 없으면 preconditioning도 못하는 상황이 있을 수도 있고, 또 야외에 있다 보면 충전 속도가 느려지는 경우도 있어요. 충전기 자체에서 충전 속도를 뽑아내지 못하는 경우가 생깁니다. 이렇게 옆에 차가 없는 줄 알고 충전을 시작했는데 옆에 차가 금방 들어오는 경우, 이런 경우에 사실 EV9은 현재 깔려있는 전기자동차 망으로 타기에는 조금의 아쉬운 차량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큰 배터리를 채우기에 조금은 충전 인프라가 고속, 초고속 쪽으로 깔리지 않고 있어서 심지어 EP도 그렇게 충분한 상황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 자동차를 좀 팔기 위해서라면 현대기아차가 EP를 확충할 노력 정도는 좀 더 기울여줘야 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런 부분은 또 좋아진 부분이라고 보여집니다. 이렇게 충전구를 닫으면 이렇게 급속 충전 커버가 알아서 닫혀요. 다시 열어보면 급속 충전 코드가 완전히 닫혀있는, 완전히 닫히지 않는군요. 닫혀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이렇게. 네, 기존 차량들은 요게 덜렁덜렁해서 불편한 점이 있었는데 이번 차량은 좀 안전하게 이렇게 열리고 닫히도록 이렇게 만들어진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아쉬운 점은 벤츠나 BMW 같은 경우는 요게 딸깍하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딱 열리고 딱 닫히는데 EV9은 그러진 않고 약간 헐렁헐렁한 게 조금 아쉬운 부분으로 느껴집니다. 네, 지금 EV9에 타보니까 어떤 느낌의 승차감을 사람들이 얘기하는지 정확하게 알 것 같긴 합니다. 그러니까 이 EV9의 승차 자체가 뭐랄까 달리는 용도의 승차감이 아니에요. 달리는 세팅이 아닌 자동차들도 굉장히 잘 달리는 것처럼 그렇게 승차 세팅을 해놓은 경우가 많은데 EV9은 확실히 솔직합니다. EV9 승차감은 약간 솔직한 승차감이에요. 나 SUV야, 나 잘 못 달리니까 달리지 마 라는 느낌이 나는 그런 승차감입니다. 그래서 핸들을 이렇게 샥샥 틀어보면 확실히 핸들을 꺾는 만큼은 안 돌아가는 느낌이 나요. 조금 핸들링이 둔한 느낌이라는 거죠. 나쁘게 말하면 샤프한 핸들링 느낌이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또 롤도 있습니다. 이렇게 우회전을 할 때 30km 정도에서 쭉 가속을 하면서 돌아보면 생각하는 것보다 롤도 있는 느낌입니다. 그래서 승차감이 최악이라고 평가하시는 분들은 어떤 이유에서 최악이라고 평가하시는지 알 것 같아요. 차가 내 의도대로 움직여주지 않으니까 이런 부분에서 좀 불만을 가지시고, 그리고 또 의도대로 움직이지 않으면 승차감이라도 아주 좋아야 되는데 또 승차감도 아주 좋은 승차감은 아니니까 의도대로 움직이지 않는 차와 그리고 또 아주 좋지 않은 승차감들이 결합되어서 뭔가 운전자나 동승자로 하여금 멀미를 일으키는 그런 승차감을 만들어내는 것 같기도 하고, 또 승차감을 정말 최고라고 평가하시는 분들은 약간 물침대처럼 출렁출렁한 느낌, 물론 아예 출렁출렁한 느낌은 아니지만 그거보다 조금 덜 출렁출렁하긴 한데 어쨌든 최근에 현대기아차처럼 딱딱한 느낌은 아니에요. 딱딱한 느낌을 싫어하시고 또 막 달리지 않은 분들 있잖아요. 그냥 잠깐 흘러가는 대로 흘러가고 흐름에 맞춰서 달리는 분들은 이 자동차의 승차감을 충분히 좋다고 평가해야만 하는 그런 승차감이라고 느껴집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이 차의 승차감이 절대적으로 좋냐라고 평가할 수 있다면 저는 약간은 애매한 것 같아요. 이 차는 서스펜션이 어떤 진동도 그렇게 잘 거르는 느낌은 아닙니다. 지금 보시면 노면의 우둘투둘한 진동을 그대로 전달해주고 있어요. 어느 정도 전달해주냐면 노면의 페인트 칠을 미세하게나마 느끼려면 느낄 수가 있습니다. 어느 정도? 지금 횡단 어느 정도 투두두두둥 하면서 지나가요. 하게 느껴지는 면도 있는 거, 아우, 지금도 약간 울렁울렁하죠. 그리고 또 과속방지턱 같은 큰 진동, 대놓고 큰 진동을 넘어갈 때는 또 쿵쿵쿵 하면서, 지금 이 도로가 꽤 과속방지턱 많은 도로인데요. 과속방지턱 30km 넘어보면 충격을 좀 다 걸러주는 느낌은 아니네요. 이렇게 위아래로 꽤 많은 충격을 전달해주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승차감이 그렇게 좋은 것도 아니고 와! 라는 얘기가 나오지도 않지만 으악이라는 얘기가 나오지도 않는 그런 딱 어떤 중간 정도로 지킨 승차감이라고 한다면 딱 이 EV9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현재는 들고 있습니다. 물론 이 자동차 정가로 구입한다면 이거보다 1,000만원 정도 더 높죠. 그래서 이 자동차를 8천만원 혹은 9천만원까지 주고 사야 되는데 8천에서 9천만원 정도 차를 구입할 때는 일반적으로 기대하는 승차감이 있잖아요. 하여튼 일반 자동차랑 좀 구별되는 승차감이 나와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고, 그리고 많은 분들이 그러면 뭔가 특별함을 느껴야지 이 자동차를 구입하는 계기가 되는 거잖아요. 이 자동차의 매력은 사실 전기 powertrain이라는 거 외에 승차감에 영향을 줄 만한 요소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절대 8천만원에서 9천만원대의 승차감이라고 느껴지지 않고요. 이 할인된 가격대, 그러니까 6천만원에서 7천만원대에서 느낄 수 있는 승차감이다. 지금 제가 개인적으로 느끼고 있는 이 자동차의 승차감입니다. 승차감이 나쁘진 않아요. 나쁘다는 건 아닌데 8천만원이나 9천만원 정도에서 줄 수 있는 일반적인 사람에게 좀 우아하는 승차감을 줄 만한 그런 요소가 전혀 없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 시내도로 다닐 때는 부족함이 없었지만 이런 간선도로에서 추월 가속을 할 때는 확실히 엑셀 궤도량이 다른 차량에 비해서 좀 많아지긴 합니다.
그리고 회생제동량도 확실히 이런 간선도로를 타면서 100km 가까이 주행되는 이런 자동차를 제동시키기에는 다소 부족한 느낌이 많이 드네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밟으면 출력이 부족하다는 느낌은 아닙니다. 그럼에도 엑셀 개도량이 좀 많다는 거는 이 자동차 힘이 부족하기 때문인데, 내연기관 자동차랑 다르게 전기 자동차는 엑셀을 많이 밟더라도 그렇게 동승자나 운전자에게 불쾌한 느낌을 주지 않으니까 싱글모터를 선택하시는 것도 꽤 좋은 방안이 되지 않나라는 생각도 듭니다. 네, 힘이 그렇게 넘치는 느낌은 아니네요. 확실히 이 EV9 싱글모터 모델은 확실히 힘이 막 넘친다라는 느낌은 아닙니다. 그냥 차에 맞는 적당한 출력 혹은 그보다 좀 부족한 출력이 있는 느낌이랄까요. 확실히 좀 90km, 100km 이상 넘어가니까 이 큰 차를 가속시키기에 204마력이라는 모터 출력은 추월하고 뭐 이러기에는 좀 부족함이 있는 수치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네요. 100km 넘어갔을 때는 물론 대부분의 자동차들이 풀악셀을 쳐도 전기차들은 좀 부족한 힘을 보여주긴 하지만 이 EV9은 조금 더 부족한 출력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이 자동차를 지금 2시간 정도 타보면서 할인된 가격 그리고 할인 안 된 가격을 계속 생각하면서 리뷰를 하고 있는데, 할인된 가격으로 구입한다면 정말 가성비가 좋은 자동차가 될 것 같고, 할인 안 된 가격으로 구입을 한다면 그 돈씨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현재 드네요. 지금 EV9 타보면서 딱 느낀 점은, 만약에 제 주위 분들이 자동차를 구입할 때 그때도 EV9이 한 번 더 폭풍 할인을 한다면 정말 적극적으로 이 EV9을 권해드릴 정도의 자동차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할인이 안 된 가격으로 구입하기엔 좀 애매한데 할인된 가격으로 구입하기에는 이걸 안 살 이유가 있네요. 할인받은 EV9은 가성비 최고의 자동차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샷스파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근데 지금 이 자동차를 보시면 하향등의 각도가 지금 다소 높아요. 하향등을 제일 올려놓고 있는 상태이긴 한데 앞 차량 트렁크의 주광 부분을 넘어가죠. 이렇게 하향등을 평소에도 낮춰 타시는 게 앞 차량을 위해서 좋은 일인 것 같습니다. 하향등을 좀 낮춰도 높네요.